네, 요즘 신선한 시도와 한발 앞선 정책으로 주목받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경기 광명시인데요.
네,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정책으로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행정 서비스를 펼치는 광명의 이야기, 박승원 시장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동안 가전제품을 버릴 때 시민이 이제 돈을 내고 버려왔었는데 광명시가 전국 최초로 모든 가정이 가전을 무상으로 배출할 수 있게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시민들의 반응 상당히 뜨거울 것 같은데요.
네. 시민들께서 아주 좋아하십니다.
네.
광명시가 탄소 중립 정책을 펼치다 보니까 자원순환에 대해서 시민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계신데요. 그동안의 폐가전을 스티커를 붙여서 이렇게 밖에다 내놓으면 가지고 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는 뭐 시청 홈페이지나 이순환 거버넌스라고 하는 그런 폐가전 수거 업체의 어플이나 이 전화번호를 통해서 신청을 하면 무조건 다 걷어가는 그런 시스템이 현재 진행되고 있어서요.
그러니까요. 네네. 네.
재활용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또 시민들의 이제 스티커를 붙여야 했던 그런 불편함도 없어지고, 그래서 많은 시민들이 좋아하고 있고, 광명시에 한 87개 되는 공동주택에서 다 참여하고 있고요.
아. 음.
일반 주택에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또 병원 안심 동행 서비스라는 사업이 광명에서 시작해서 전국으로 확대된 사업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지방자치 정책이 정부 정책으로 상향해서 가는 사례는 흔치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이 내용도 좀 전해주실까요?
예, 그 병원 안심 동행 서비스를 경기도에서 광명시가 맨 먼저 진행했고요.
예.
1인 가구 지원센터를 광명시가 설립하고 이 사업들을 진행했었는데, 사실은 그동안 교통 약자를 위한 장애인 중심의 이제 그런 서비스를 진행해 왔었는데, 많은 시민들께서 이제 독거노인을 비롯한 취약계층에 대한 이런 서비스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셔서 현재 이것을 진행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동안은 독거노인 위주로 진행했는데, 일반 시민들 중에서도 실제로 이제 직장을 다니고 하시기 때문에 이 병원을 가야 하는데 모셔드리기 힘드신 분들 저희가 신청하면 그런
예.
네네.
시민들도 저희가 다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 처음에 진행했을 때보다 굉장히 좀 반응이 좋아서요. 올해 벌써 절반밖에 안 지났는데 약 400여 명 가까이 이 병원 안심 동행 서비스를 좀 진행하고 있고요.
예.
사실은 이 돌봄 정책에 대한 시민들이 의견들이 정말 다양하고 그것을 저희들이 하나하나 받아서 진행하고 있는데, 이 정책에 대한 새로운 개념들을 저희가 하고 있어서 많은 지자체가 함께 따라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네.
그런 것도 보시면 또 뿌듯하실 것도 같아요.
네.
예. 자, 그런가 하면 광명시는 시민이 처음 이제 예산을 세우는 것부터 시작해서 사업과 공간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다라고 들었는데요. 이게 이제 청년동이라는 곳이더라고요. 어떤 곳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광명시 청년동이 있는데요.
네.
그동안 경기도에서 우수 이제 청년동으로 두 차례나 선정을 받았습니다.
아,
말 그대로 그곳은 청년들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그곳에 이제 공연장도 있고요. 그리고 각종 밴드 연습할 수 있는 또 연극 연습할 수 있는 공간들도 다 있고, 청년들이 누구나 오셔서 학습하고 토론하고 쉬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굉장히 그 공간을 많이 활용하다 보니까 하나 더 필요하다고 그래서 저희가 한 곳에 청년 공간이라는 이름으로 하나 더
예.
네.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곳에서는 청년들의 취업 그리고 재테크 이 분야에 대한 관심이 워낙 많으셔서 그런 방향으로 제2청년동을 만들고 9월에 오픈 예정이 있고요. 내년에는 하나 더 만들 계획입니다.
아, <laughs> 예.
네, 말씀 들어보니까 뭐 시민들과 굉장히 좀 소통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 현장에서의 목소리를 굉장히 좀 정책에 반영을 많이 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네. 네.
음.
듭니다.
네.
최근에는 정책 토론회가 아니라 청책 토론회라는
네.
어.
아주 좀 재밌는 이름의 토론을 진행하시는 걸 알고 있는데요. 이 내용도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최근에 탄소 중립을 위한 기후회의, 그리고 청년 정책, 1인 가구 정책, 자치분권 등과 관련된 청책 토론을 했는데, 기존에 이제 토론회는 전문가들 모셔서 듣고 함께 공유하는 정도의
네.
그렇죠.
자리였는데, 지금 저희가 진행하는 청책 토론회는 시가 진행하고 있는 관련된 정책 사업들을 설명을 드리고 그것을 전문가들과 시민들로부터 비판적 관점에서 듣습니다.
예.
예.
그리고 새로운 의견도 듣고 그것을 시장에 반영해 나갈 수 있는 구조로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저희 시가 진행하는 시정에 대부분은 많은 시민들께서 의견을 주고 있는데 그것을 다시 피드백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청책, 시민들한테 의견을 듣는 그런 청책 토론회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음흠. 아,
앞으로도 계속 청책 토론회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예.
네.
자, 이렇게 시민과 함께 도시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려는 노력이 정책으로 이어지고 또 이제 정부의 지원으로 이어지는 모범적인 사례가 광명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특히나 최근에 스마트 도시와 관련해서 80억 원의 국비를 확보했다 이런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네, 광명시가 국토부 공모사업에 80억의 예산을 확보했는데요.
네.
스마트 강소 도시라는 이름으로, 강소형 스마트 도시라는 이름으로 광명 역세권 주변에 말 그대로 탄소 중립 표방하는 새로운 형태의 스마트 도시를 만들어가는 건데요. 그곳에 재해나 안전이나 여러 가지 이런 이제 도시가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후 대응 도시를 만들어가는 그런 전략인데요. 쉽게 표현하면 KTX 광명역 주변에 태양광을 설치하고 거기서 만드는 재생에너지로 전기 충전소도 만들고, 그리고 또 그것을 저소득층한테 에너지도 보급하고, 그리고 전기 오토바이로 배달도 하고, 그리고 배달할 때 용기도 다회용 용기로 진행하고, 또 미세먼지 저감 설치도 하는 이러한 좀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 도시를 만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광명시도 같이 투자해서 3년 동안 160억을 들여서 그 사업을 하게 됐는데요.
네. 음. 네.
광명시가 지속적으로 탄소 중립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국토부 심사 과정에서도 광명시가 선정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예, 오늘 여러 가지 사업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시장님께서 굉장히 좀 지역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시다, 열정이 참 많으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28년 동안 광명에서 정치를 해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밖에도 자치맨으로 불릴 정도로 자치분권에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이 관련한 말씀 좀 짧게 듣겠습니다.
네. 자치분권의 핵심은 시민들께서 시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예.
네.
시가 적극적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그것을 통해서 시민들이 찬성과 반대 입장을 갖고 집단 지성을 모아서 그것이 하나의 시 발전을 위한 전략으로 만들어질 수 있게끔 하는 것.
음.
이것이 자치분권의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광명시는 어느 도시보다도 모여서 토론하고 함께 의견을 모아나가는 과정들을 가장 중요한 시 정책 중에 하나로 첫 번째로 삼고 일하고 있습니다.
예. 끝으로 시청자 여러분과 또 광명 시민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장마철이 왔는데요. 어려운 환경이 오더라도 시민들이 함께 협력해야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폭우나 폭염이 닥치면 그 어려운 환경들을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시민들 함께 힘을 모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자치맨 박승원 광명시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